마일드대원 위를 보게!
왜 그러십니까?
벚꽃나무가
아, 눈부셔. 아!
불타고 있어!
너무 잘 타.
잠깐만. 박사님, 저게 뿌리까지 뻗어가면 이젠 정말 끝입니다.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말입니다.
뭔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녀석을 유인한 대로 좀 실패를 거둡지, 거듭, 거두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럼 아직까지는 지금 알라테마사 몸 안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인데.
그렇지.
어, 저 벚꽃나무 종이 찾았습니다.
어.
아, 찾았나?
찾았습니다.
이제 마무리 질 때 된 것 같습니다.
저기 뒤에 있군.
어디?
상점으로 빨리 따라오게.
알겠습니다. 나랑 놀자는데요?
안 놀아.
그렇다는 건 놀, 놀, 놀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 아닙니까, 저분?
알아라.
원하네.
에, 있었구만, 다들.
지금 상태는 매우 심각하다.
어? 지각에 나도 초코비 있네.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me on, come on. 일단 이제 이 제작본만 나오면은 바로 저희 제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제 끝날 때가 되어.
이제 저 어린아이의 마모를 봉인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어, 가운데 뭐야?
도깨비불이 없어졌구만.
아.
그렇지. 악용될 것 같아서 빼고 연구를 했지.
이거 일단 받아주십시오.
알겠네.
저에게 원기회복 부적이 있죠.
아, 나한테도 있네.
나, Me too!
엄마야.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가져가는 거야.
그게 더 나쁜 거야.
아, 좀 주겠나?
알았어. 딱. 주모.
이제, 이제 어떻게 하겠습니까?
근데 지금,
이제 녀석이 이제 각성을 할 텐데요.
아니, 벌써 각성을 합니까?
슬슬 이제 각성할 때가 되었습니다.
각성할 때 넘었다. 지금 아홉 시 오십육 분이야.
<clears throat>
아, 네. 그나저나 지금 레시피를 만들어 온 거 아닙니까?
아직, 아직 공개가 안 되었, 안 됐습니다. 레시피가.
그렇군요.
잠깐만, 근데 뭐 하고 있는 거지?
예?
지금 알라이지 않나? 기다려보게.
그렇,
예, 그, 그,
여보세요?
자네 뭐 하고 있나?
예?
이제 어린애 같은 장난은 그만두지 그래.
아, 그만, 그럼 저는 어떻게 되는 거죠?
뭘 어떻게 되는 거야? 니는 지금 이승에 있을 그럴 사람이 아니라는 거야, 꼬마야. 이승에 살 사람과 저승에 살 사람은 다 나뉘어져 있는 거야. 너는 지금 저승에 있어야 될 사람이 이승에 와서 마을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다는 거고, 그걸 아직도 모르고 있는 건가?
내가 괴롭힌다고?
너가 지금 괴롭히고 있는 거라고.
그럴, 그럴 리가 없을 텐데?
아니, 그러고 있어, 지금 너는.
난 놀아주는 거야.
아니, 괴롭히고 있어. 너는 놀아주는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다른 사들, 다른 사람들이 받아들이고 있는 거는 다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고 받아들이고 있다고. 넌 지금 친구가 없는 상태나 마찬가지인 거야. 너가 억지로 억지 친구를 만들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넌 지금 이승에서 친구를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니라 저승에 가서 친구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
아니야.
말이 안 통하는군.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말이 안 통하는구만. 알겠다. 좀만, 좀만, 좀만 기다려라.
그럴 리가 없어!
녀석과 말이 안 통함,
오셨습니까?
예, 예.
녀석과, 녀석과 말이 안 통합니다.
기대된다. 말이 통한다고요?
잠깐만, 이, 이쪽에 있는데요?
네, 거기 있습니다. 아까 거기 있었는데?
아니, 왜 돌아다니기만 하고 왜 아무, 왜 아무런 반응이 없는 건가?
어디 갔지? 모르겠습니다. 설마 저희를 지금 농락하는 거 아닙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와서. 아니, 너 알았어!
어야, 잠깐만, 야!
너 알았어! 왜 내가
야!
아!
내 뒤에 있습니까? 제 뒤에 있습니까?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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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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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빨리 가!
짠! 물속에 들어가면 돼! 물속에, 물속에! 짠!
어, 나도 물속!
아! 나
이럴 리가 없어?
나 머리 부딪혀서 기절했어.
뭐야, 어디 있는 거지?
다행히 저희를 쫓아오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다행이다.
어우, 놀랐네, 진짜.
다들 그렇게 하십니까?
나 기절했어.
와, 진짜 깜짝 놀랐어.
이 바로 이 위쪽에 있을 가능성도 있어.
그렇죠, 그렇죠. 다, 다들 일단 경기를 준비해 주세요.
아, 오늘 하루 종일 물에 있었어. 인어 될 것 같아.
나, 나 지금 손가락 그 부었어요, 지금.
아, 나도 뚱뚱해졌어.
지금 불었어요, 불었어.
아, 할아버지처럼 됐어.
지금 손가락하고 발가락 불었어요. <laughs>
아니, 녀석이 노느라 녀석의 몸을 못 찾고 있는 거 아닌?
어? 어?
어.
포로다. 백 퍼센트다.
백 퍼센트입니까?
연다다.
연달아.
아니요, 연다님은 느낌표 쳤는데?
연다. 잘 보게. 저기서 연다 어떻게 되나.
어?
뭘 봐? 왜 날 째려봐? 옆으로 보지 마.
그렇다는 건 말님 아까 말씀하신 대로 포로 같은데요?
뭔가
포로라고.
통화가 안 걸렸고.
전화를 안 받아.
<clears throat>
뭔가
포로가 당했습니다.
그걸 어떻게 믿어?
자네가 앞에 있는 거 확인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지?
예?
어떻게 믿어?
말디님, 말디님 포로가
어?
절로 갔습니다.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포로가 당했다고.
그걸 어떻게 믿어?
맞아. 아직까지 확실한 증거가 없습니다. 그래도.
아니,
네 눈을 봐! 눈치 보고 있잖아.
어, 얼마나 총총합니까?
너 잘못했지 뭐! 왜 말이 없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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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그나마.
일단 빨리 오십시오.
어?
각성했다. 빨리, 빨리 오십시오.
포로다, 포로다, 포로다.
어, 어. 이건 나 아니구나.
아니, 아니라니까요.
일단 레시피가 공개됐으니 빨리 저희 봉인부적을 만듭시다.
아, 아. 무슨 안 끝났어. 어떻게 될까요? 아.
포로가 각, 각성했구만.
결국 포로가 당했고 이제 그 몸, 음, 그 녀석의 몸은 이제 문드러지게 될 거예요.
무서운 녀석. 부당나무까지랑.
가봅시다. <clears throat>
잠깐만.
빨리 완성되지 않으면 여기까지 다 멸, 다 멸망하고 말 겁니다.
그렇습니다.
뭐 어떻게 된 건가?
자, 좀 부적 있는 사람 있나?
오케이, 금강불개 감 됐고. 뭐야? 영혼의 포복자 아무도 안 썼습니까?
오케이. 예, 저, 아, 못 샀습니다.
저도 못 샀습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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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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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오케이, 왔습니다.
지금부터 정말 진짜 싸움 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녀석이 지금 어디 위치에 있지?
찾아보겠습니다.
음. 어이.
어이, 템메.
잠깐, 나 봉인 부적을, 어, 고맙네.
어린애가 성숙해졌어.
성숙해진 게 아니다.
겁 없어졌어.
뭐지?
네 겁, 겁 없는 어린아이야. 그러면 안 된다.
벚꽃나무가,
어? Oh my god!
뭐야, 뭐야?
말대로 위를 보게!
왜 그러십니까?
꽃나무가
벚꽃나무가?
아, 눈부셔.
아!
불타고 있어!
뭐야?
너무 잘 타.
잠깐만. 박사님, 저게 뿌리까지 뻗어가면 이젠 정말 끝입니다.
끝이야. 나무 뿌리에 만물들의 영혼들이 다 봉인돼 있어.
녀석이
한샷 지금 빨리 봉인해야 돼.
어, 저기 보인다!
어디?
어디, 어디, 위치,
드디어 나왔다.
저기 이름표
위치, 위치!
탑
보인다!
어디 어디 말을 하게, 위치를 얘기하게.
찾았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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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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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앞에!
저기 벚꽃나무!
앞에, 앞에! 오!
어딘가, 어딘가?
저기, 저, 저, 저기 있다!
저기가 어디야? 저기가 어디야?
나 부적 두고 왔어!
저기다, 저기다! 저기로 가십니다!
어디 있을까?
저기,
안녕, 친구.
뭐야, 누구야, 나, 나 누구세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저기, 저기, 저기 있다!
어디, 어딘데, 어딘데?
다 달려!
죽기 전에 말해!
짜!
이미 갔어!
아!
어디로 왔어, 어디로 왔어?
밑에, 밑으로 갔습니다.
사라졌습니다.
인연 포함한 녀석! 감히 다른 대원을!
아마 물 쪽으로 못 갔을 거야.
잘 알고 있네요.
물 근처에 있어야겠군.
주변에.
이쪽이다, 이쪽 상점 쪽! 야!
어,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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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어요.
안 돼!
나도 좀 좋아.
마대원!
사라졌습니다.
아래쪽, 아래쪽! 샷!
아래쪽?
야! 올라왔는데!
아오, 야! 바로 앞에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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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야?
상점 쪽, 상점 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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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습니다.
상점 아래 상점 저기다! 저기다! 저기로 뭐야! 지원 요청!
야,
뭐야?
가는 중이다!
빠! 빨리 오셔야 됩니다! 어디로 갔지?
지원 요청 말한다! 모두 포위해!
저기 있다!
샷!
은신했습니다.
어!
어, 이거!
내 마일드!
저기다! 고대현이!
영포박줄!
안 돼! 안다!
도망갔다!
내가 고대현을 쫓고 있네!
어디?
아!
내 박사는 이제 사라지고
아! 아파!
박사냐?
샷!
와!
아! 뜨거워!
뒤에 있는 친구들도
짜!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자네 왜 여기 있나? 뭐야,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나?
예! 예!
아니, 다른 대원들 앞에 다 싸우고 있는데 왜 자네 지금 나타나나?
다시 길을 잃었습니다.
아, 그렇군.
예.
마지막 희생으로 라더 대원이? 아니야. 모든 대원들은 지금 시작 지점 쪽에 다 있을 거야. 우리가 집결지로 있었던 그곳에 가서 대원들을 다 깨울 수 있도록 해라. 나는 지금 이 마물이 어떤 상, 어떤 상황으로 이렇게 됐는지 지금 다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 가 있게.
네, 알겠습니다. 조심, 조심하시고.
아마 녀석에 관련된 책들이 다 여기 안에 들어있을 거야. 그럼 지금부터 어떤 사연인지 한번 읽어볼까?
저는 어린아이였습니다. 크게 특출난 부분은 없고 웃고 떠들며 골목, 골목길을 뛰어노는 어린아이였어요. 하지만 저에게 또래 아이들과 다른 점이 있었다면 바로 고아라는 점이었습니다. 네, 저는 제가 기억하지도 못하는 더 어린 시절에 두 부모님을 모두 잃고 할아버지와 같이 살고 있었어요. 마을 아이들은 저를 싫어했어요. 항상 부모님도 없다면서 놀려대는 걸 일삼았죠. 또 저에게 돌을 던지거나 하는 등 괴롭힘의 강도가 더더욱 심해져 갔어요. 그래도 저는 언제나 저를 아껴주시고 보살펴주시는 할아버지를 생각하며 견뎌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가 가장 따르는 할아버지마저 돌아가셨어요. 마을 아이들은 더욱 심하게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고요. 저는 진짜 혼자가 되어버렸어요. 할아버지 온기가 남아져 있는 집에 혼자 남은 전 그날 온종일 울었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마을 아이들이 저를 외딴 건물로 불러내었어요. 나만을 위한 선물이 있다면서 그동안 미안했다면서요. 저는 기쁜 마음으로 그 안에 들어갔지만 선물 따위는 없었어요. 그리고 문이 잠겼어요. 갑자기 무서워진 저는 울고 말았어요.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날처럼 울고 또 울었어요. 왜 저는 어째서 이런 취급만 받아야 하는 거죠? 갑자기 구석에서 타는 냄새가 나기 시작했거든요. 제 주변이 저를 잡아먹듯이 전부 타버리기 시작했어요. 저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계속해서 외쳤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그렇게 저는 죽었습니다. 나 혼자서. 네. 저는 죽는 순간까지도 혼자였어요. 제 영혼은 불에 휩싸였고 죽은 뒤에도 끝없는 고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죠. 이런 고통을 준 사람들에게 똑같이 복수하자고 말입니다. 자, 과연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확인해볼까요?
야, 저기 왕따 또 학교 왔네? 하, 정말 가기 싫다. 어제도 화장실 변기에 빠뜨렸는데 오늘은 어떻게 해볼까? 오늘은 다른 데로 가고 싶어졌어. 어디로 가지? 저 앞에 따뜻한 불이 보이네. 이제 힘들어서 나도 편해질래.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수고했어요.
야.
어이야.
학교 폭력 이하다.
나쁜 거임.
자, 여러분들 어떻게 영상 재밌게 보셨습니까? 여러분께 보여드린 빙의 컨텐츠 엑소시스트 화마 특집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여기 계신 마켓단 여러분들의 유튜브도 많은 영상들, 재미난 영상들 많이 올라와 있고, 편집도 재미나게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끔 어, 재미있는 평상, 아, 그 편집까지 돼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여기 계신 마켓단 여러분들의 유튜브도 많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요. 저희는 다음번에 더욱더 신선하고 재미난 컨텐츠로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안녕!